말씀하신 갱공 타이밍까지 왔고요.
지하 6레벨에
오, 안면
이것도 날카로운데요.
자 땡겨갖고,
강타입니다.
날카로운데요.
이거는
자 이거는
데미장식 연결.
깔끔하게 죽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살기가 조금, 이거 잘 때렸다.
이거 제우스
이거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대박! 이거 지금
어?
잘 때렸는데?
깔끔하게 죽을 필요 없다?
이거 나 살 수 있다?
비에고
오!
해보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고
네.
자 우르곳 밴.
첫 번째 경기 때는 무나미와 트페를 활용을 했었다면은 두 번째 경기에서도 역시나 이제 세나 같은 거를 활용을 하는 DFM의 아리를 가져가게 되면 DFM이 만약
에비 선수가 우르곳을 좀 치죠. 우르곳은 밴할만해. 에비 형이 확실히 우르곳 할 때 좀 느낌이 다르기도 하고. 자 501 pick. 아리 상대로 할만한 거는 뭐 르블랑도 있고 백스도 있고 이것저것 있긴
T1 입장에서는 또 그런 데이터를 남길 수 있는 거고요.
예.
한데 왠지 르블랑으로 또 보여줄 것 같긴 하거든요.
자, 지금 뭐 에비 선수 1전 매치.
카르마.
카르마.
카르마로 가는군요.
오, 칼을 뽑았죠.
bottom은 진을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르블랑 뽑고, 일단 르블랑은 뽑고 시작 생각을 하는 게 맞아.
진 쪽을 가져오는 게 좀 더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는데.
그웬 같은 게
그렇죠.
그웬.
등장할 수도 있죠. 이렇게.
자, 그웬했습니다.
그웬이 바로 나왔네요.
자, 이미 뭐
제이스!
오,
제이스로 가네요.
우스의
제이스.
저는 이게 지금 제이스가 평가가 진짜 안 좋거든요, 너프 이후에.
제이스.
근데 만약 2단계에서 T1이 제이스를 한번 성공적으로 보여주면 그 뒤로도 제우스의 제이스는 밴 카드를 먹고 들어갈 수 있어서 T1 입장에서 해볼 만한 시도인 것 같습니다.
우스의 이스는 감동이 있다.
죽어도 센 제이스다 보니까.
이지 카르마.
딱 그거죠.
예. 근데 지금도 그걸 보여줄 수 있냐가?
아씨, 이지 카르마 진짜 재밌겠다. 뭘 밴할라나?
보니까 AD jungler 쪽에 밴 손이 가는 건 T1 입장에서는 뭐 당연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밴할 만한 게 룰루, 아펠?
그렇죠.
뭐 밴할라? 세나?
자, bottom 지역에 서폿을 하나 더 하는 거는
애매하네.
찝찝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아펠.
펠리오스.
나 이지 카르마 할 때 상대가 세나 50 하면은 bottom이 좀 편안하긴 해요.
자, 펠리오스 밴하면서 일단 세나의 여지는 T1에게 남아 있습니다.
이게 카르마가 50을 카운터 치는 면이 꽤 있어가지고, 그래서 세나 50을 무서워할지는 않을 것 같고, 그리고 그래서 이제 아펠
그냥 뭐 무난한 비에고 밴 정도가 가장 무난해 보이긴 하는데 AD 정글이 많이 없죠?
아니면 또 아까 나왔던 리신 같은 거 밴 해주나요?
룰루, 아펠 플러스 알파 그쪽이 좀 부담스러웠을 것 같은데,
뽀삐.
뽀삐.
이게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요, 계속.
세트? 세트는 갑자기 맛이 확
오,
이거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떨어지는데? 진은 그러면 뭘로 갈라나?
맞습니다.
그리고 진이 살아있는데 마다할 필요가 없.
진나미?
맛이 매워집니다.
야, 이거
이거
파이크는 보통 라인전에서
리스크가 상당히 높아
네, 이건
안 맞거든요?
보이는데.
정글러들 bottom으로 서로 와라 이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원딜이 갖는
입니다.
픽을 하네요.
부담이 되게 파이크가 큰데, 진이랑 같이
예.
케리아.
쓰면은 진이 신발사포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캐리어 또 유명했어요.
예.
파이크 잘하는 걸로.
그런 면이 좀 상쇄되는 게 좀 있기는 있어요.
맞습니다.
야, 이거 앞선, 네.
원래부터 피지컬형 서포터 유명했으니까요.
<clears throat> 그래서 다른 원딜이랑 파이크가 나오는 것보다 진이랑 나오는 게 좀 더 어울리긴 합니다.
야, 앞선 사이공 버팔로의 경기가 T1 입장에서도 여러 가지 자극제가 된 것 같은.
네, 그 부분을 T1이 팀적으로 보강해주는 게 필요할 텐데 정글은 502고 서포터는 파이크가 나왔거든요.
이게 이러면은 파이크가 나온 건 좋은데 한 번씩 이즈카르마가 진을 킬내는 경우가 한 번씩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제이스의 약점을 강점까지 이어지게 만드는 10레벨 이후 타이밍을 T1이 어떻게 좀 부드럽게 가는지 전 세계가 이거는 관심을 갖고 볼 것 같습니다.
그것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고, 왜냐면 이전에도 한번 터진 적이 한번 있으니까, 그래서 그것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고, T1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50 르블랑이 또 2대2가 되게 좋다 보니까 미드 정글 중심으로 좀 굴려나가도 될 것 같고요.
네, 사이드라인 모두 이즈 카르마 대 진 파이크 합할 수밖에 없는 매치업이고 top도 기왕이면 세트가 갱홍을 통해 잡아내고 싶은 매치업 됐기 때문에 그렇다면 거기에 달려가지고 정글 미드 주도권이 중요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게 막 특이 상황은 없습니다.
이 정글 미드 싸움에서 앞서가는 팀이 점수를 정말 많이 따가지 않을까 싶고 아무래도 매치업상 르블랑 대 아리, 르블랑이 조금이라도 할 수 있는 게 많고
첫 집 전까지만 진이 안 죽으면은 파이크 발 풀리고 시작하면은 무난하게 이길 듯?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룹 A에서 2승을 찍고 있는 T1.
자, 경기 보겠습니다. 저게 진이 가끔씩, 그러니까 진이 피가 한 70% 정도 있을 때 파이크가 Q를 낭비를 하면은
지난 경기 이미 50으로 좀 킬 맛을 봤었기 때문에 그걸 좀 더 폭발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챔피언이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난전을 통해서 만들 수 있는 것 우리도 충분히 많이 있다.
카르마가 진한테 더플하면 죽긴 해.
이미 속도적인 측면에서 에이스와의 경기에서 보여준 바가 있었던 T1인데 그때
그러니까 그것만 조심하면 돼. 그것만 조심하면 bottom에서 진 파이크가 죽을 일이 없거든요.
아무래도 이즈리얼 카르마 대놓고 강한 조합이기도 하고 또 특히나 이 같은데 이 케리아의 파이크.
이거는 와드 위치로 낚시를 한 건가요?
RQ 한 대 촥!
고의로?
이거 딜교를 위해서 약간 넣어준 느낌이죠?
오, 예.
저도 지금 저 와드 위치가 되게 의문이었었는데 일단은 저 플레이 때문에 DFM은 이제 와드가 없습니다.
원거리에 Q를 쓰면서 라인을 밀려고 하는 거죠.
없는 걸 T1도 알고
예.
카르마는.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502
여기로 오는 건 어떻게 하나요?
와, 이랩갱 매운데?
예.
네, 아 근데 저기 와드가 아직 안 끝난 걸 몰라요.
이거는 카정이라고 봐야 될 것
오너
Q플 맞으면 갔다 이거는.
같은데요.
갔다 이거.
네, 걸렸죠?
이거는 오히려
그래서 승부가
근데 이즈
당겼어요?
내가 점멸로 빠져나오고
힐 쓰고 달리면
유타 보이게
갔나요?
살긴 하겠는데?
딜이
될 듯!
아니 근데 이즈가
마무리가
와,
야, 이게 되네요.
오 나이스.
되네요.
깔끔하게 잘 땄고요.
이걸 잡아줬고요.
이게 이즈가 너무 너무 안일하게 대처했다.
그러니까 딱 엄티에이 선수가 말해준 것처럼 T1이 여기 와드 없지. 그럼 혼날 차례지.
이게 저 Q플을 맞고 나서 힐플 쓰고 그냥 달렸으면 안
이런 느낌으로 킬을 만들었습니다.
자, bottom 지역에서 순식간에 만들었습니다.
죽었거든요? 이러면 이즈 카르마 끝났죠?
이야,
케리아의
정글 구도가 너무 중요한데 파이크가 돌아다니는 불상사가 생겼거든요.
여기서 딱 부시 들어가면서 Q플 되게 좋았거든요? 부시 들어가면서 Q 땡기면서 플 Q 촥!
맞습니다. 발풀린 파이크 끔찍하거든요.
여기에요, 여기.
그 여기서 그냥 지금 힐 쓰고 달렸으면 이거 살았거든요?
여긴데 뼈작살이 안 걸렸으면 몰랐는데.
왜냐면 힐 쓰고 달리는 만큼 거리가 벌어지기 때문에.
이야, 이거 위치가 진짜 카르마 아니면 이즈리얼 둘 다 좀 걸릴만한 네, 그런 위치 던졌네요. 그리고 춤추는 유탄.
그리고 유탄 마무리. 네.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겨요?
와, 벌써 파이크가
뭐야!
페이커 캐리어.
케리아.
아니,
이거 진도 미드에 붙었었죠.
아니 지금 구마유시도 같이 움직이네. 이거 그래서 오히려
이거.
근데 구마현 씨가 스펠 스펠이라서 그래도
조심해야 되는데 지금 까먹을 만했어요. 네, 이거는 까먹을 만했어요.
이건 갔다.
이야, 그래도 한 번에 잘 마무리했네요.
잡았죠?
DFM도 이건 좋은 변수 만들었습니다.
네, 이러면 어쨌든 파밍하고 있는 이즈는 크고 있기 때문에 DFM도 좋은 반격을 한 것 같아요.
네. 사실 bottom 지역에서 미니언도 좀 타는 장면이 있었기 때문에 좀 위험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아이고. 어휴, 딜교 좋은데요? 저거 프리징 하지 말라고.
네.
그 이후에 좋은 바닥침을 한번 보여줬습니다.
윽박 지르는 거죠. 프리징 니은! 하면서.
구마유시를 끌어주는 DFM.
생각보다 너무 깔끔하게 따서 이거는 사슬을 맞춘 것 같죠, 아무래도.
사슬이 어떻게 기가 막혔나?
네, 파이크가 점멸이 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사슬이 어떻게 기가 막혔네.
이야, 이거는 호응이 진짜
페이커?
오,
기가 막혔.
QCR 넣는 것은 뭐 이미 LCK에서도 수도 없이 나왔었죠.
네, 뭐 없는 각을 만들었다는 느낌이고
여기 죽은 건 좀 아쉽고.
네.
DFM의 이런
중요한 킬 하나 얻어내면서 2대1이 됐습니다.
다만 DFM 불편한 점은 bottom 지역 원래 압박을 해야 되는 구도인데 그렇죠.
자, 이거 라인 미는 걸 한번 봐줘야 되기 때문에 비에고가 한번
그게 좀 망가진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예.
붙는 거죠. 지금 웨이브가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이즈카르마가 얼굴을 마주하고 계속 때려넣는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자꾸 서포터가 돌아다니는 양상이 나옵니다.
자, 이번 라인이 예,
오너가 또 도는데요.
자, RQ 싹
다음
자, 진이 죽었고요.
피해주면서.
라인인데
적당히 어그로 빼면서
어?
이거
근데 그 사이에
일단 죽었고.
먹어도 되나요?
잡았어요.
됐어요.
그리고 변신.
변신되면? 예.
핑퐁이 안 됐죠?
근데 미니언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뼈작살
아, 구마유시가 지금 네.
아유, 구마유시가 무빙이 좋았습니다.
좀 많이 들어갔어요.
자, 그래서 스테이 뒤쪽 빠지면서 이거 2대2를 만듭니다.
와, DFM도 대응 좋네요.
그래도 손해는 손해. 그 손. 어?
오너 완전 빠져나가지 않았고요.
죽은 거 아니야 저거 하프?
이거 노리나요? 하프 노립니다.
하프? 하프?
이걸 노렸어요.
까나요?
근데 이거 죽이면은,
근데 이거 신발이 있어가지고 예.
아니 이거
진이?
그러다 깊지 않나요?
예, 그쵸.
아, 네.
와, 잡아냈습니다 이걸 또.
죽이면은 죽을 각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잠깐만!
살상전 이후에 오너가 뒤쪽 탈출하는데
어?
이거
3타.
위험하죠?
와, DFM!
아니!
DFM!
적당히 하진 않아요.
스틸 20입니다 지금.
손해가 좀 누적이 좀 많이 되는 중.
케리아가 복귀하는 와중에
잘해주면서 맞받아치고 있습니다.
와, 이거 못 한 방에.
스틸 선수가 두 번 W를 썼었는데
여기서 빠진 다음에
보락.
여기서는
여기서도 역으로 T1이 봤거든요.
비에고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풀W.
구마유시가 이제 신발이 완성이 돼서 쫓아가서 잡는다까지는 좋았는데 비에고가 또
이 구마유시가 풀이 있으니까 살 수 있다 하고 이제 한 건데 너무 잘했어
스틸 선수가 W를 너무 잘 맞췄어요.
네,
스티로가.
그리고 멈추지 않는다.
점멸까지 쓰면서
속박시키고 따라가서 이야.
아, 이렇게. 아, 이건 좀 아프게 들어갔네요.
그래서 이제 텀의 흐름을 다시 돌리는데 성공을 했죠. 물론 top이 좀 외로워 보이긴 하지만
여기는 뭐 잘 때리고 있고요.
예. <laughs>
우스가 나는 우스 믿어.
제우스의 제이스가 어떻게 파괴력을 만들어낼지 그걸 좀 기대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우스가 이스 했을 때는 이게 뭐 좀 팀이 좀 불리. 그리고 뭐 미드도 그렇고 이게 bottom이 조금
bottom 지역 출발이 엄청나게 차이가 있었는데 다
참
힘내다가 죽은 거 말고는
왔어요.
이 하프의 움직임은 좋은 것 같아요.
괜찮으니까.
지금 딱 선수의 3배, 4배를 따오는 경우가 좀 많아서
그렇죠. T1
그래서 top에 이제 아까 말씀하신 갱공 타이밍까지 왔고요.
지하 6레벨에
이것도
안면
자
날카로운데요.
강타입니다.
땡겨갖고
날카로운데요.
이거는
자 이거는
데미장식 연결.
깔끔하게 죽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살기가 조금 이거 잘 때렸다 이거.
이거 제우스가 대박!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거 지금?
어?
잘 때렸는데?
깔끔하게 죽을 필요 없다?
이거 나 살 수 있다?
비에고 점멸 없는 걸 기억해서 와,
우와? 아, 와, 제우스!
오우!
제우스!
이걸 생존!
제우스!
저 갱홍하려고 나온 세트인데.
아니 우스야!
아 그리고 나름 에비 선수가 스킬을 약간 끊었어서 최적의 각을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 우스야! 아니 이거 지렸잖아.
네.
이걸 또 생존각을 봤습니다.
와 씨.
그냥 아예 비에고를 밀쳐버리는 선택을 해서
어우, 저게 땡겨지네요.
야, 그 틈이 아주 그냥 예술적인 장면이
선수인 것 같습니다. 흔히 그 무력 좋은 신인 선수 이러면은 잘 때리는 건 일단 말할
어? 큐플?
들어가요?
나오지가 않네요. 와, 아니
하프를 노렸어요.
그리고 뒤에
근데 이게 와 이게
캐리
오너 와요.
교환?
유타폰
일단 교환?
그래도 교환됐고.
미드도 교환?
지금 킬 교환이거든요.
근데 오너가 여기서 추가 진입이
이거
여작살 돌아온 걸로 땡기고
되면
잡을 수 있나요?
캐리어 위험!
오!
띄우고 와, 터치 타이밍!
잡아냅니다. 이건 T1!
캐리아가
이거는 오히려 약간 캐리어를 잡으려고 하다가
그리고
네, 스킬 쿨을 돌린
그렇죠.
아 이게
게 핵심이었죠.
아까 저거 실패했는데 지금 대성공했고요.
제로핑이었으면
여기 괄호치고 어시스트 제우스 넣어야 됩니다.
이게 뭔가
제우스.
제우스가 만든 각이거든요.
이게 아까 그
아, 맞죠.
맞습니다.
top에서.
bottom에서 스티루가 그 딱 풀 W 개잘해가지고 죽였을 때도 그렇고 지금 케리아가 이제 땡겼을 때도 그렇고 아 이게 뭔가 제로핑이었으면
자, 결국 그 분위기가 bottom 지역에서 있는 그 파인 플레이까지 연결이 되면서 DFM 쪽으로 분위기가 어느 정도 좀 안정되는 듯 싶었는데 다시 역전을 만들고 있어요.
결국에 아까 말씀드린 화난 T1의 phase 2 벌어둔 점수 배로 딴다.
뭔가 슈퍼 플레이가 나올 수도 있지 않았었을 수도 있을까라는
네.
미드에서 킬이 발생했었거든요.
아 이게 생각이 좀 아
네.
맞춰두고 발라두고 와,
아,
야,
이거 아니 top mid가 2대1로 계속 네
오야.
그래도 스틸 선수가
네,
성과를.
받아주면서 받았네요.
페이커.
그래서 스틸의 비에고는 성장이 좀 괴물같이 되긴 했습니다.
아, 완전히 머리에서 지울 수는 없는 T1이 됐는데, 자, 아래쪽
T1이 벌써 또 1000골 앞서가고 있긴 하죠?
그래서 한번
대기하고 있어요.
안 보였나 이거?
비슷해요. 스틸 되게 세요.
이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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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위치.
10대2 10대 어떤 장면이거든요, 이거?
이게 스틸이 딜이 엄청나서.
자,
와!
이거를
잘 도망가긴 했는데.
탈출 사나요?
잘 도망가긴 했는데.
할 수 있나요?
와, 센스 진짜 좋았다.
아까 미드에 궁 쓴 것 때문에
궁으로 이동하고 E로 넘어가는 거.
이거 궁 2로 알고 빠져나가는 게 이거 지금 숙련도가 말이
저게 그냥 E만 쓰면은
궁을 순간적으로
되나요, 이거?
벽풀하기 때문에
쓰면서 활용을 해서
네.
이게 스틸이 궁이 없었던 것도 컸고,
살았죠, 캐리어?
엄청 스무스하게 또 빠져나왔죠.
그거 보고 궁 이한 판단 되게 좋았다.
그리고 페이커도 내려와 있습니다.
진짜 센스가 좋았는데?
그러니까 지금 스틸의 비에고가 세긴 센데 뭐 그게 활용이 잘 안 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예.
예.
그렇죠. 아리가 지금 밖에 쉽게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라
아이고, 여기는 아니 CS가 40개 차이.
그리고 top에 제우스 포탑 방패 두 개째 긁어냈네요.
거의 더블 스코어.
세트가 지금 점멸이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세트가 좀 많이 망가졌는데요.
이거 지금 전령이 안 깔렸는데 이 상황인
예.
우스야!
거라.
아.
아니 진짜 우스는 진짜
아, 이거 이러면은 강퀴 해설위원님이 말한 대로 세트에 물음표가 붙는 거.
결국 그 굴러가는 장면들이 계속 보입니다. 안면광타 한번 이번에 잘 땡겼는데요.
이거 좀 발동 타이밍
데미지 장식
잘 땡기긴 했는데 이게 근데
미니언들이 스태킹을
좋았어요.
킬각까지는 안 나올 것 같은데?
해주면서
네.
그냥 나 파밍 좀 합시다.
나오면 되죠?
파밍 좀 합시다, 궁.
마무리 데미지가 안 나와서
내가 안쪽에 미니언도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의 위기는 잘 느끼지 않았습니다. 아, 줄을
이거 갔냐?
이거 레벨은 비리는데
매우기 빠져서 이게.
걸어놨네요.
이것도
간 것 같은데?
아니 킬각이 이게 또
위험한데요?
이게 돼요?
나오나요?
자, 그래서 점멸까지
하지만 스틸 도착, 스틸 도착, 스틸 도착.
갔고.
자, 그리고
잡았어요, 페이커!
몇 번 나오나요, 이거?
트릭쇼?
와!
페이커! 아까 레벨이 8대9 아니었나요?
이야, 꽤 빠르.
아니, 솔킬을 두 번을 만들어냈습니다.
잘했는데? 근데 저게 아리 대 르블랑 구도가 저런 그림이 꽤
031을 만듭니다.
지금 르블랑이 이렇다 할 투자를 안 받은 어떻게 보면 가장 소외된 라인인데
자주 나오긴 하는데 킬까지는 잘 안 이어지거든요. 왜냐면 보통 아리가 좀 불리하다 싶으면 궁으로 런하니까.
예.
310이 됐어요.
근데 킬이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거는 너무 난리 났는데요.
두 번. 잘 봤는데요?
미드 입다는 게 분명 많은 정글러예요. 근데 이런 식으로 보여주면은 사실
미드. 아리가 노궁 노플이라.
야,
정글러 입장에서 되게 편하죠. 그리고 또 비에고가 아까 계속 뭔가 해야 한다 했는데 막상 보면 또 성장이 그렇지 않습니다.
오,
어우야.
그리고 최근에 많이 보여줬던 전령 그냥 미드에 푸는
맞습니다.
그냥 런.
패턴.
박치기 했고요.
자, 사슬 두 개는 안 맞았고요.
나갈 때 툭툭 찔러줍니다.
아, 근데 또 이게 수비한 턴에
그리고 집에 가는 길이 그 자신의 원래 라인으로 돌아가는 길이 쉽지 않아요.
미드에서 르블랑이 너무 잘 때리고 있긴 하다. 오!
또 끌려오는 게 하프 선수여서
이게 또 뽑아지네요.
이게
아, 하프 점멸 돌아오기 직전이었어요.
스틸은 생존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띠로사, 오! 진!
팔짱견이 때문에
야, 구마지 지원 타격.
아, 마구유시도!
더블 킬. 그리고 이지를 고립이에요.
아, T1 경기는 그냥
아리 못 오게
자, 거기가 추격하지 않았습니다.
전설이다.
이거 또 게임 흐름이 확 넘어가는데요.
막아주고요, 페이커가.
그 장면 이후부터 뭔가 그냥 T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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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1 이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아프다.
지금 아래쪽에 깔린 와드들이 말도 안 돼요.
자, 밤이 비전을 써 이런 느낌이죠?
뼈
이거 끌리면 조심해야 되거든요.
샤.
한 번 더.
오히려 그냥
아, 이거
끌렸어요.
이런 그림을 좀
살살 잡고
그래도 돌면 잡고
조심해야 되긴 하거든요.
어이.
네, 진을 노리자.
저게 W가 이어졌으면, 오, 서로 막 바프랑 막,
이거 갑니다.
와, 캐리아.
방금
캐리아 이건 무슨
뭐 서로 막,
순간 아이템 활용이 눈으로 따라가지 못했죠.
예.
그래도
아, 근데 죽었네.
그래도
잡았어요.
유타폰.
야, 유타포.
유타포.
유타폰이 진짜 요즘 폼이 장난이 아니네요. 근데
네, 유타폰.
이미 3일차 나와서.
유타폰의 방금 플레이는 좀 더 점수가 붙는 것 같아요. 이 아레시아를 완전 뺏긴 DFM이기 때문에 플레이가 어려웠는데 또 이렇게 보여주네요.
아, 지금 파이크가 자발이구나.
그 10대 7.
또 오너가 또 괴롭히러 와요. 또. 너 아까 2레벨도 봤잖아. 왜 그래?
어우, 잘하네 서로.
약간 이 상황이건데 지금. 아니 그래서 진짜 왜 그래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좀, 이거는 갔는데요?
이거 아닌데요?
아니 나한테 왜 그래?
이건 좀.
아, 오너!
오너!
또 하나 만듭니다, 오너.
너무 너무 홀린 듯이 좀 따라간 느낌?
그럼 비에고는 제우스 쪽 노리러
의미를 굳이 찾자면은 갱홍에 있는 건데
자, 미드
네.
제이스가 죽질 않습니다. 여기도 뭐
드리블 한번 해주고.
너무 가볍게 <laughs> 흘리는 거 아닌가요, 그냥?
용치고 있거든요.
용? 보긴 했는데?
이야, 이거 오너 쪽인데.
어차피 디코이 이제 벽 넘어가거든요.
그렇죠.
아, 저거 벽 넘는 게 진짜
어차피 넘어간다.
또 그동안 진도 열심히 파밍 중이고
솔직히 말하면, 아니 저거 좀, 아니 가래는 아직도 못 넣었는데.
비에고가 뭐
bottom 진
아, 막 어?
이거는요, 좀 깊긴 했어요.
다 넘게
포탑은
타워
해주면은.
날리는데
마무리했고,
그래도 플래시 있는 구마유시가
자, 풀이 있긴 있는데요.
자 오너가
지금
오너도 있어요. 아, 더 와요?
샷.
사실 이거 궁만 풀로 피한다면
맞춰놨어요?
오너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커튼콜 켜질 수 있거든요.
캐리어 와요, 캐리어.
자 분노의 세트.
오히려
세트가 넘어오긴
근데
분신을 땡겨서?
했는데
예, 아니 분신에 아
이거 제우스는 안 와요. T1은 진심이 아니에요 지금.
뼈작살
T1은 안 싸워도 돼요.
살살 치면서 제이스가 밀고 있거든요.
에비가 방금
그렇죠.
걸렸어요.
그리고 캐리하는 공
저게
걸렸어요, 걸렸어요,
있어요.
센스 플레이 하려고 일부러 분신 땡긴 것
걸렸어요.
방심하면 안 됩니다, DFM.
같긴 한데,
우리는 운영으로 간다.
근데 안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야롱 노릅니다. 야롱도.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이득을 봐야 될 DFM인데 뭔가 살살 어그로 끄는 게
야, 그냥 뭐 흠 잡을 게 없다. 라인전 실수 조금?
네.
되게 얄밉죠?
그거 말고는 흠
그리고 집을
아 이걸 어떻게
잡을 게 없다.
뒤에서 가야 되고, 그리고 그게 조금 신기한 것 같아요. 케리아 선수가 원래 아까 빅토리아 해설위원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원래 그림자검을 먼저 가거든요.
맞아. 원래 그림자검을 먼저 가야 되는데 이게 너무 잘 커가지고 그냥 자발 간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자객의 발톱이라는 아이템을 먼저 갔는데 이게 케리아 선수만의 시그니처 아이템.
솔킬각도 볼 겸.
있는데요.
예.
계속 괴물이 크고 있어요. 저 501란 존재. 제이스도 물론 잘 크는 게 맞는데 어쨌든 상대 조합의 앞라인 좀 부실한 조합이고 약간 말랑말랑한 친구가 많을 때
50도 크고 있고 제이스도 템 너무 잘 나왔고 이건 뭐 질 각이 없다 그냥.
요소로서는 난전을 만들고 T1이 아래쪽에서 득점을 많이 해준 게 인상적인데
이즈가 정말 저 무라마나 나온 타이밍에 진짜
네,
역으로 드리블,
손가락이 진짜 물집 잡힐 정도로
이러면은 비구피
50 뒤로
열심히 때리면
알리 안 치면
살짝이 빨렸어요.
역전각이 나올라나?
네, 이러면
50이 위쪽에서 지금 같이 다이브 했고요.
뼈작살.
죽었다.
이미 끝났나요?
이그나이트. 어우, 쉴드!
살려줬습니다.
쉴드.
카르마가
하프가 살 수 있나요?
근데 문제는 케리아가 이거 케리아에서 도망가야
그리고 구마유시
와, 이거
되거든요.
구매할 때 왔다.
와!
물병.
자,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의 선수가 위쪽으로 빠져나갔는데 오너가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 방금 스티로가 낚시 한번 노려봤는데 구마유시가 안 속았죠?
오너 인생벽은 이미 쓴 상태.
역으로 노리나요?
아니 데미지가
아니 길이
망치는 답을 알고 있죠.
<laughs> 야로 왔어요.
야롱 왔어요. 야롱 왔는데.
오너 오너
그래도 여기서 50으로 어떻게든 아니 나 왔다 갔다
오너가?
오너의 점사
오네르가?
이거는 버려야겠죠?
아, 오늘의 전사?
빵!
와, 그 와중에 예, 노림수.
오늘의 전사.
자, 조용히 캐리어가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만 50은 진화는 했는데 나머지 선수들 여전히 건재하거든요.
이즈가 템이 나오면 이거 모르나? 근데 이즈가 이런 게임 좀 비비기 좋은 챔피언이긴
이거 다 세서
네.
하거든요?
그리고 제이스가 실제로
성장이 괜찮으면.
의미가 있거든요.
어제 나온 표현 중에 보험료 안 내는데 보험금 나온다고.
그리고 이거 지금
최고의 딱 그런 느낌이고요.
아이고!
없는데
아이고, 스티로상!
아,
또 물렸어요.
없는 데거든요.
또 물렸어요.
내
아이고!
잡았어요.
집인지 상대 집인지 구분이 안 가면 큰 의미를 지니기 때문에 다시
않는.
여기 대기.
한번 T1이 뭔가 심어두게 성공하는 느낌이고
안쪽으로 진입.
세트가 이제 이거 화끈하게 열긴 했습니다.
쇼.
구마유시 쪽을 근데
진만 보면서 즐기는 건데
나름 화끈하게 열긴 열긴 열었는데요. 잘
꿀방울 다
구마유시 도망갑니다.
빠졌고.
빠져나왔고요.
뭐를
그럼 이거 실패하면 그 뒤는요.
그러면 에비상.
뼈작살 당겼고요.
뒤가 없거든요.
에비상.
커튼콜 게임을 시작하지.
파이크
제우스 도착. 페이커 들어갑니다.
오!
구마유시.
커튼콜.
더 싸우나요? 더 싸우나요?
자, 유타폰이 진짜 풀딜하고 있는데
분신으로 막아주는 거 깨알 센스였고요.
근데 다들 괴물이라 유타폰 어차피 인간계 최강인 게 맞는데요.
원거리? 예.
다들 그냥 말도 안 돼요.
자,
종족이 약간 다른 느낌.
이즈가 근데 물 하나 뜨면은 데미지 하나는 기깔나긴 하는데, 이즈가 이런 게임을 그러니까 역전을 잘하는 것까지는 아니고
분명히 DFM이 막 못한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성장 차이 자체를 벌리는 실력 자체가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즈는 템이 나름 그래도 저 투코어만 나오면은 데미지가 꽤 잘 나오긴 하거든요.
DFM도 꾸준히 좋은 플레이 보여주고 있는데 물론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건 세트 픽이 물음표가 찍히는 것도 맞고 인게임 플레이도 좀 많이 아쉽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른 챔피언들은 투코어 때 딜이 워낙 약해서 그대로 쓸리는 경우가 좀
에비 선수가 워낙 다채로운 픽을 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었는데,
네.
많은데 이즈는 좀 억제력이 좀 있기는 있어.
근데 그 안에서 세트 말고 다른 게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움.
킬까지 만들어내면서 페이커 선수가 가뒀기 때문에 나온 결과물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진이 3코어인 거랑 상관없이, 그러니까 뭐 굳이 그 좀 불안 요소를 꼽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죠. 그러니까 비에고도 미드를 많이 들렸는데
왜냐면은
예.
성과가 안 나왔어요.
저게 만약에 다른 원딜 뭐
맞습니다.
bottom 지역의 전령 풀고 제우스와 오너가 진입합니다.
아펠 투코어, 뭐 징크스 투코어, 뭐 베인 투코어 이런 거랑 좀 다르게 이즈 투코어는 좀 억제력이 좀 있어.
에비와 하프도 있는데 박치기는 막기가 어렵고요.
나름 데미지가.
와, 근데 참 아무리 봐도 그러니까 선수 모두 빛나지만 제우스 선수의 안정감이라는 게 너무 탁월한 것 같아요.
와.
그러니까 신인 선수라고 하기도 이제
네, 10시 시작 아닙니다.
네.
어렵네요.
아이고!
예.
원래 보면 그렇지 않죠?
예.
아이고!
이거 지금 막
궁으로 찻!
이거 왜 커튼콜 또 열려요.
카르마!
케리아가
예.
카르마 커트콜?
보다가
아이고!
저 사이로 빠져나갔습니다만 일단 오메.
스네이크 샷!
이거 케리아
자, 유타폰!
유타폰 궁 찻!
와,
와, 케리아!
아,
케리아
페이커가 미리 양념해놓고!
서로 호흡이 찰떡이죠 그냥.
기가 막힌데.
케리아조차도 제압 골드가 붙습니다 이제.
뭔가 르블랑도 이제 믿음의 딜교환처럼 이렇게 해놓으면 케리아가 마무리하겠다.
그렇죠. 한 몸입니다, 페이커.
그리고 여기 못 들어오는데요.
그래서 이제 스틸 선수 보고 좀 해달라고 하는 건데,
스틸 그 얘기 다시 나오는 거예요.
스티루상!
예.
무서워요.
스티루상!
가능한가요? 이거 솔직히 불가능하거든요.
예.
뼈작살
예, 한 명 그냥 오면
또 한번 빼먹었고요.
아,
그리고 바론 체력이 안 보입니다.
스틸 선수 위치를 지금 알아서
안 보여요. 마구유신 죽긴 했는데.
마무리. 마무리.
이거 어떻게 할 건가요?
보여요, 이제.
이거 스마 싸움 하나요?
자,
이거 아리가 딜 넣으면서 하겠는데?
이거 스마 싸움 하나요?
아!
아,
오, 메르!
였는데
야, 이거 스틸에 몸을 던져가면서 해봤는데
오너의 스마트 싸움은 또 검증 이미
이거
오!
끝났죠?
오, 유타폰 DFM의 수호신.
오! 잡았어요! 유타포!
요다봉!
그러게요, 진짜.
유타폰은 정말 클래스 보여줍니다.
네.
그러니까 그동안 많은 출전이 있었지만 국제대회 때 확실히 원딜 쪽이 좀 많이 아쉽게 했거든요.
애비 터지고 바로 이 다음에 구마유시가 터졌고.
근데 유타폰이 기량이 완전 만개했어요.
근데 기대했던 또 역으로 다른 라인 자체가 지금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이라.
네.
예.
다시 보실까요?
하다가 너무 안무빙을 해버렸네.
네.
이거 그래서
여기서 아니,
이거 왜 사라지나요?
예.
카르마가 있었나요?
왜 사라지나요?
반을 넘었으니까.
이거 왜 이렇게 되나요?
그리고 뒤에서
그리고 케리아가 뒤에서
에비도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없죠 때문에
제이스가 이미 많은 변화 이후로 성장 기대치가 좋은 챔피언이 됐거든요.
예.
맞습니다.
따봉이 형.
차근차근 내각을 한번 바라보고 있는데, 아, 유타폰의 딜은 사실 인상 깊은 건 맞는데, 아, 또 혼자 반벽을 세우기는 너무 좀 부담스럽습니다.
따봉이 형 실망. 와타시 따봉이 형에게 실망했다.
또 어느새 정신을 차려보니 골드차가 13,000.
아니, 여기서 방템?
DFM도 아, 지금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건 이 방향이다?
르블랑 잡자.
자, 쉽진 않지만 르블랑에게 일단
방금 왜곡을 쓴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치아 르블랑이 한번
쏟아붓자.
르블랑이긴 하거든요. 그래도
자, 페이커.
제껴주나요?
아, 이거는
고인 많이
아, 못 제낀, 이거는 못
요거는 매우 맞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네,
제끼네요.
야, 바로
DFM.
이건 좋은데
그 다음에 T1이
이거
이 다음 전투는요.
지금 이거 복수하나요?
토너먼트만 안 했으면 좋겠는데? 뭐 쫓아가는 건
여작산 지나갑니다.
근데 DFM도 싸움 나는 게
괜찮은데.
어?
어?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커튼콜 열었어요.
이거 토너먼트인데요?
열었어요. 지금 오너 들어가요.
그리고 50이 들어가서 그냥
50 먼저 토너먼트 하고.
4대 5인데.
돌아요?
아니 이거를 그냥
어? 근데
지금 4대 5예요.
뚫어버려요?
커튼콜이 기가 막혔는데?
그래도 DFM도 이게 어떻게 보면 기회이긴 하거든요.
제우스가 칩니다. 오너가
어?
게임이 너무 어려워서.
복수!
아니 4대 5인데.
아니 데미지가 너무 노딜인데?
와, 아니
오너
아니 개
망치가 지금.
한트
케리아 깊은 바닥에
신노딜인데?
그리고 케리아.
처형!
아니 어쩜 이렇게 노딜이지?
캐리아 두 번
또 처형!
한 번 더 처형되나요?
와우!
연달아 잡아내는군요.
와, 골드 그냥 쫙쫙 벌어지면서 미드로
끝났냐?
진짜 T1.
가면.
끝났나?
에이스를 띄웁니다.
끝났다.
T1입니다.
30초.
그리고 오늘도 제우스는 뭐 죽는다는 게 뭔지 모르는 것
no death.
나는 진짜 우리
같아요.
506이군요.
우스가
506이군요.
그래도 오너 선수가 마지막에 4대 5여도 과감하게 들어가는 판단이
아니 진짜 T1의 아니 우스야 선수가 진짜 너무
그렇죠.
장난 아니네요.
좋아.
아, 이번에도 화끈한 경기였습니다. 아, 팬들의 기대감을 이번에도 배신하지 않습니다.
다 좋지만 우스가 정말 정말 우스는 뭐랄까?
결국은 한일전 DFM과의 경기 넥서스 이렇게 파괴됩니다.
흔들리지 않아.
GG
GG.
T1입니다.
T1 정말 압도적인 힘이라는 게 무엇인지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데 성공합니다.
와, 게임이 벌써 끝났네.
다른 것보다
다음 전투는요.
T1이 지금 이거 복수하나요?
여작산 지나갑니다.
근데 DFM도 싸움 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네, 커튼콜 열었어요. 열었어요. 지금 오너 들어가요.
그리고 50이 들어가서 그냥
4대 5인데
돌아요?
아니 이거를 그냥 뚫어버려요?
지금 4대 5예요.
그래도 DFM도 이게 어떻게 보면 기회이긴 하거든요.
제우스가 칩니다. 오너가 복수!
게임이 너무 어려워서.
아니 4대 5인데
와, 아니 망치가 지금.
오너 한트
그리고 케리아
케리아 깊은 바닥에 처형!
캐리아 두 번
처형쇼.
또 처형!
한 번 더 처형되나요?
세 번
와,
연달아 잡아내는군요.
와, 골드 그냥 쫙쫙 벌어지면서 미드로 가면.
진짜 T1.
에이스를 띄웁니다. T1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제우스는 뭐 죽는다는 게 뭔지 모르는 것 같아요.
no death.
506이군요. 506이군요. 애초에 뭔가를 좀 만들기 전에 그냥 라인에서 끝났어요.
왜 10시 시작 아니야? 지금 10시 3분인데?
네.
사실 엄청나게 일방적인 경기 흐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DFM이 뭘 못했다는 관점보다 저희가 DFM이 오히려 이런 부분 굉장히 잘하는데
<laughs> 내가 언제 10시 시작이라고 했어? 내가 아까 그랬지? 10시 좀 전에 오시라고 내가 아까 했잖아.
쭉 넓히고 있고요.
아, 이런 안타까운 사람들.
저 마지막 한타도 어떻게 보면 4대5 한타를 해주는 게 DFM에게 고마운 상황이거든요.
아, 초반에 재밌는 장면 많이 나왔는데 10시에 왔으면은 그러면은 와, 그 재밌는 장면 하나도 못 보고
근데 최근 T1의 경기는 그래요. 리스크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챔피언 폭을 넓히는 그 과정도 언급해 주셨습니다만 정말 무기가 많네요.
그냥 일방적으로 때리는 장면만 본 거 아니야. 와, 진짜 개재밌었는데 이거를 못 봤네 진짜.
네, T1 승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혼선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와.
일단은 특히나 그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르블랑을 활용하는 그런 장면도 아리를 풀고 나서 하는 그런 모습도 인상 깊었었고 라고 생각하는 몇 개 픽들이 나왔는데 다 인상 깊은 마무리했거든요.
에, 이거 6경기 우천 취소됐다고 하네요. 다들 돌아가네요. 네. 10시 시작이라고 안 했어. 10시쯤 하니까 그 전에 미리 오셔야 된다고 아까 했어.
맞습니다. 실제로 제이스는 거듭 언급을 드리는 것처럼 최근에는 아 그래도 좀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이거 저거 미니언급인데 뭐 그런 말도 나왔어요.
9시 30분 넘으면 10시쯤이지. 맞잖아.
그런데 제우스는 그런 걸 만들어냈죠.
9시 30분 넘으면 10시쯤이잖아. 그치?
네.
9시 31분부터
괴물 제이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뭐 과정 자체도 글쎄요, 험난했다고 보기가 좀 어려울 정도니까요.
10시 29분까지는 10시쯤이지. 그 말이 맞지?